아니 교수님, 저기 사진에 계신 저 여자분은 교수님하고 닮았습니다.
아, 진짜요?
네.
나 저렇게 못생겼어요? 충격.
아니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었는데. 안녕 스낵이들. 우리나라 그리고 전 세계를 언젠가는 넘어가기 위해서, 아니 전 세계를 언젠가는 단일, 아니지, 다시 전 세계 학과를 리뷰하는 그날까지 스낵이들 안녕. 전과자 이창섭입니다.
아, 축하드려요.
왜요? 컴백? 설마 50만 원으로 나를 축하하는 건 아니겠지?
둘 다.
이런 씨발. 이런 씨. 자, 아무튼 여기가 어디냐면요, 한성대학교입니다.
한성대에 대한 이미지는 아는 거 있어요?
아, 한성대학교 학식 맛있다. 학식 유명해요.
어떻게 알아요?
학식 맛있대요? 오늘의 학과 어디죠?
오늘의 학과는 패션 디자인 학과예요.
이러고 들어가야겠다.
화장실. 오늘 여기 패션 한번 평가해 주세요.
저희가 지금 8개월 정도 됐는데 옷이 맨날 똑같아 보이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이 배기 팬츠를 입은 우리 감독님이 제일 패셔니즘하네요. 비니 모자, 배기 팬츠, 신발은 장화. 오늘 컨셉 뭐예요?
대학생이요.
아, 대학생이에요?
관심 많아요, 패션에?
아니요. 사실 저는 옷을 막 즐겨 사 입는 편도 아니고 체크 바지밖에 안 입고 댕기고.
오늘은 본인 옷이에요? 아니면 컨셉은 뭐예요?
오늘 패션 스타일은 대학생 패션입니다. 왜냐고요? 우리 고동환 PD님이 코트 입지 말라 그랬거든요.
아니,
연예인 같으니까 코트 입지 말라고. 연예인한테 연예인 같아 보이지 말라고 하면.
셔틀차로 가시죠.
셔틀이에요? 네. 다행이네. 사람 많은데? 야, 셔틀버스 이래 가장 붐비는 버스 만원 버스네요. 패션 디자인학과 들어봤어요? 유명해요?
공간이 없어. 촬영이 안 돼.
이야, 우와! 야, 이게 이건 고등학교인데? 이게 대학교 입구인가? 이게 중학교인데? 그럼 대학교 입구는 어딘데? 이건 대학교네? 이게 다예요? 대학교가? 하나, 둘, 셋, 저 뒤에 넷. 진짜 작다. 그냥 건물에서 점프하면 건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여기가 이제 한성대 입구네요. 이게 운동장이 끝이면은 이건 좀 너무 조그만데? 저 패션 디자인학과야. 패션 디자인학과지 너. 야, 분홍 바지. 패션 디자인학과지. 아, 아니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그 둘이 커플이야? 커플이야? 오늘 패션 스타일은 뭐예요, 둘이? 너네 솔직히 말해. 이거 너 거고 이거 네 거지.
자, 한성대의 장점.
학식이 맛있어요.
오므라이스 드세요, 오므라이스.
양념치킨 오므라이스가 맛있어요.
양념치킨 오므라이스 드세요.
뭐라고?
양념치킨 오므라이스.
양념치킨 오므라이스.
우와, 무조건 시킨다. 양념치킨 오므라이스.
저 일주일에 그거 일주일 그냥 내내 먹어요.
단점이 메뉴가 너무 한정적이어가지고.
아, 맞아.
아, 여기도 고정 메뉴야?
네.
예,
메뉴 총 몇 개예요?
20개,
어?
왜요?
15개에서 20개?
다른 데는 많은가요?
두 개.
어? 네?
두 개밖에 없어요.
아니, 너넨 지금 15개가 있는데.
아, 저희 아, 근데 저희 포장이 돼가지고.
예, 학식도 엄청.
와, 대박이네.
괜찮죠?
학식이 포장된 학교는 또 처음 봤네?
아, 그래요?
어.
우리 학교 진짜 좋은 데였다.
한성대학교 되게 잘 돼 있다. 아, 저 있구나. 고맙다. 학과장님 있는 곳으로 떠나봅시다. 아유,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전과하게 된 전과자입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교수님, 그러면은 디자이너신가요?
저 말씀 패션 마케팅 트랙에 소속되어 있는 교수입니다.
예. 그러면 장사꾼 쪽인가요?
네.
여기에 지금 졸업한 최고 아웃풋이 혹시 누군지 궁금합니다.
SJYP라고 스티브 J 유니 P라는 우리 96학번 부부 브랜드.
오? 오? 저 본 적 있어요. 우와. 교수님, 그럼 제가 오늘 받을 수업이 어떤 게 있나요?
먼저 이제 의복 제작 실무라는 수업을 들으시고 바로 이어서 서양복식사 수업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오, 이어서.
네네, 바로 이어서.
그럼 내 양념치킨 오므라이스는
<laughs> 그 수업 끝나면 바로 점심시간이니까.
두 개 들으면 점심시간이 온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교수님. 아, 일단 오늘 수업료입니다.
아, 네.
58,200원.
감사합니다. 학벌을 위해서 잘 쓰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열심히 들어주세요.
예, 오늘 제가 패션 스타가 돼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창의관. 어? 뭐야? 파는 건가?
선배들이 만든
그래요? 뭐야? 완전 빅뱅 같잖아.
엠블랙 같잖아.
와, 엠블랙. 206. 뭐야? 컨셉이지, 이거. 근데 니네 쉬는 시간 아니라 그랬나?
수업 전.
근데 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어?
미리 해놔야지 과제할 양이 줄어.
뭐 하는 수업이야, 이거 일단?
이 과목은 원피스 만드는 수업.
오.
안녕하세요.
오야, 오셨어.
오늘 전과생이 왔다고 들었는데 친구들한테 눈인사만 잠깐 해줄래요? 오늘은 가봉을 할 예정인데 가봉을 하는 이유는 조별로 컨셉에 따라서 잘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파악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가봉에서는 시접 같은 경우에는 전체 1cm 정도 주고
아, 교수님, 시접이 뭡니까?
<laughs> 시접은 이거하고 예를 들면 소매하고 있죠. 얘네가 따로따로 되어 있는 거거든. 이을 때 박을 수 있는 분량, 그걸 시접이라고 해요.
아,
그 다음에 시접을 안 주는 부분이 있어요. 길이 부분. 그 길이 부분이 어디 어디일까요?
있다.
스커트 밑단. 또 소매 밑단.
소매 길이?
소매 길이를 없애면 안 되죠. 전학생인 경우에는 디자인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패턴 가능하면 하고 재봉까지 가능하면 거기까지.
해보자고. 주제를 정해야 되는구나, 내가. 나의. 이게 조 컬러.
빨간색.
좋았어. 나의 주제는 빨간색, 상한가.
상한. <laughs> 상한가 좋아.
좋아. 상한가. 좋지.
이런 옷을 만들려면 패턴이 필요해.
응응.
옷이 어느 모양으로 잘렸으면 좋겠는지 여기다가 그리면 되는 거야.
오케이. 떡상이니까 내 카라를 화살표. 난 지금부터 루이비통이야. 이렇게 파내면 되잖아. 됐어. 다 했는데?
그 다음에 이건 앞판이지. 그럼 뒷판을 만들어야 돼.
그대로 똑같이 하면 되는데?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뒤에서도 이렇게 나와.
그럼 화살표가 위로 가야지. 이렇게.
그러니까는 길이만 네가 생각하면 되니까 이 길이를 길게 해서 잡아 당겨야지.
교수님, 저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그게 뭐예요?
이게 상한가.
<laughs> 상한가.
그래서 이거를 똑같이 앞뒤로 해서 만들 수 있나요?
앞뒤가 틀리잖아요, 여자는. 가슴도 있고.
네네네네.
그거 없이
그걸 몰랐네. 아무 걱정 없는 상한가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러면 아무 걱정 없이 한번 해보세요.
여자와 남자의 계산해야 될 옷 앞뒤가 다르구나. 남자랑 여자 어떻게 달라?
이런 거를 다트라고 해. 그러니까 원단을 접어서 봐서 볼륨이 더 생길 수 있게 해주는 부분이 있어.
아, 되게 디테일하네. 야, 이거 옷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걸려?
일주일 넘게 걸리지, 우리는.
이거 나 씨, 한 40분만 하겠다. 좋아. 화살표. 입도 가려줘야 돼. 왜냐고? 웃고 있는 걸 가려야 되거든. 넌 무슨 컨셉이야? 무슨 색이야, 너?
하늘색?
하늘색? 하한가네?
가봉을 할 거야. 이런 원단에다 대고
그럼 여기다 이제 이걸 대고 다시 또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잖아?
다리 좀.
미안.
여기를 넘으면 안 돼.
아, 그래?
이걸로 그냥 선 따라서 자르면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는 요만큼밖에 못 쓰는데 지금 나 때문에?
난 괜찮아. 나는 적게 쓰는 거 좋아해.
좋았어. 진정한 패션 디자이너가 되는 느낌이군. 무서워. 바늘 찔릴 것 같아. 이렇게 하고.
다 이제 평평하게 맞춘 다음에
조심해, 조심해, 찔려, 조심해.
나중에 하도 많이 찔리면은 이게 무뎌져.
그냥 그래? 한번 해보자. 야, 근데 이 한 땀 한 땀 공들이는 게 진짜 쉽지 않구나.
옷이 괜히 비싼 게 아니야.
그래, 뭘 했다고 이렇게 비싸 이랬는데 그런 거 못하겠다. 그냥 아예 안 살래. 다 했어.
그러면은 이제 박으면 돼.
내가 제일 빨라.
지금 1등이야.
다 이거 하고 내가 입는 것까지 보여줄게. 좋았어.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거. 가보자고.
일자.
근데 실이 빠져있는데?
그래, 이제 말해줘. 사이로 들어가서 바늘 사이로. 됐다. 좋았어. 오! 아따. 그대로 다시 또? 다 했어. 오, 되게 그럴싸한데? 아이씨.
해체주의 패션 같아. 멋있어.
아이씨. 와. 이게 디자인 중에서 어떤 류랑 비슷한 것 같아? 어때?
메이플 스토리 도적 같아.
아, 오케이. 다음 수업. 바로 연장으로 수업을 하네요. 야. 서양복 식사. 식사할 때 입는 옷. 밥 먹을 때 옷이 따로 있나? 궁금하긴 하네. 안녕. 이게 무슨 수업이야?
서양 복식사라고.
밥 먹을 때 옷 입는 거 배우는 거.
아, 그 식사학과 아니고 그 의상, 복식, 역사에서.
누구 이빨을 이렇게 다 덕지덕지 붙여놨어, 이렇게. 너 유치지 그거.
할머니가 제 그거 행해 보이셔가지고.
패션 디자인학과 확실히 멋있는 사람들 많네. 확실히 뭔가 스타일리시하다.
강의실 앉아있으면 한 명 한 명 들어온 사람 본단 말이야.
아, 그럼 서로 이렇게 스캔을 해?
쟤 저거 입었네?
학식 맛있다는데 뭐 먹냐? 너 뭐 먹어, 학식?
난 돈까스.
그놈의 돈가스, 씨.
낯선 얼굴에.
아, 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전과하게 된 전과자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15세기 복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중세 중기의 복식은 어땠다 그랬죠? 금욕적이라 그랬죠. 그래서 온 몸을 다 감싸는 형태였어. 15세기 말에 와서 여자 복식의 전환기가 일어나는데 가장 아름다웠던 15세기의 아주 중요한 후반기에 복식이었어요.
교수님, 저기 사진에 있는 저 여성분이랑 닮지 않았어?
그리고 15세기 말에 복식사는 처음으로 이제 옷을 째어서 입는 이게 슬래시라고 하죠.
그치.
절개되어 가지고 안쪽이 보이게 하는 그런 형태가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진짜 닮았지?
15세기에는 모피를 안에 되어 입는 것들이 굉장히 유행을 하게 되는데 이 현상 언제부터 나타났어요?
15세기.
아니요? 틀렸다고 단호하게 말해서 삐졌나요?
아, 안 삐졌습니다.
<laughs> 안 삐졌죠?
아니, 교수님, 저기 사진에 계신 저 여자분은 교수님하고 닮았습니다.
아, 진짜요?
네.
나 저렇게 못생겼어요?
충격!
아니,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었는데.
<laughs> 복식의 종류를 좀 볼게요. 자, 우플랑드. 15세기의 가장 특징적인 복식이에요. 이거 언제부터 나타났어요? 이제 대답하기 두렵죠?
15세기.
아닙니다. 또 틀렸어요. <laughs> 14세기부터 나타났던 복식이에요. 그 다음에 이 푸르푸행이라는 복식, 남자의 상의라고 했잖아요. 언제부터 나타난 거라고?
14세기.
4세기? 왜 그래?
얘가 옆에서 14세기라고 했어요.
자, 여자의 복식 중에서 어디가 제일 먼저 노출됐니?
목.
목, 그 다음에 가슴, 그 다음 어디가 노출됐을까?
배꼽?
에?
아우, 자꾸 거짓 정보를 자꾸 옆에서 흘려가지고.
팔이 노출돼. 팔이 여기까지 노출이 되고, 이거는 어떤 사상? 르네상스. 15세기 어디에서 시작이 됐니?
너 안 믿어, 이제.
이탈리아에서 시작이 됐죠.
십자군 전쟁이라고? 아. 여기 나 아까 전에 학식 맛있다고 들었었거든? 양념치킨 오므라이스를 나는 먹어야겠어.
양치오, 양치오 또 유명해.
그치?
양치오라고.
양치오.
양념치킨 오므라이스를 먹으러.
원래 아, 근데 오늘 야외에서 먹어야 돼요.
근데 뭐 PPL이지 이거.
그 학식당에서 포장.
PPL 냄새가 나는데?
오늘은 좀 새로운 방법으로 PPL 알려드릴게요. 퀴즈예요. 오늘은 무슨 PPL일까요? 1번 술, 2번 의류 매장, 3번 자동차, 4번 음료수.
뭘까? 네. 잠깐만. 의류일 확률이 가장 높고 자동차는 좀 터무니없고. 너네 조용히 해. 너네는 한 번도 나에게 정답을 알려주지 않았어. 아, 이동. 잠깐만. 자동차? 3번. 3번 자동차. 근데 걔네 그거 나 안 줄 거잖아. 뭐야, 우리 근데 어디서 먹게? 이 자동차는 일로 못 오는데? 아! 등산복. 등산복 PPL인가 보다. 이 산기슭 등산복 같은 거야. 저 뭐냐 저건? 저게 PPL 같은데? 이야, 새로 제로슈거 소주의 새로운 변신! 야외에서 즐기는 대용량 팩! 제로슈거 세로!
네, 오늘 새로 PPL입니다.
이야,
새로 페트가 새로 나왔어.
새로 나왔대요. 세로 페트가 새로 나왔어. 새로 나왔으니까 세로를 마셔야 돼. 어, 이것도 세로잔이네.
잔도 이뻐 이거.
가로잔, 세로잔. 이게 페트병으로 먹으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많이 먹어도 병은 구길 수가 없잖아. 근데 페트는 구겨서 가방에 숨기면 모른다고. 숨길 수 없는 예쁜 패키지, 홈파티, 캠핑, 피크닉 종결. 가로, 세로, 세로 슈거, 세로. 아이고 또 이렇게 짠.
짠.
산뜻하고 부드러운 맛 MZ 취향 저격 제로슈가 세로! 소주가 들어가면 묵직하거든? 근데 세로는 가벼워.
맞아.
가볍다는 표현이 맞다. 여학생들도 세로 되게 좋아해. 어, 뭐야, 보라돌이? 너가 가져온 거야? 너네 처음 보지?
안녕.
안녕하세요. 몇 학번이세요?
21학번입니다.
저 20학번.
어? 죄송합니다.
동생인가? 몇 살이세요?
24살.
누나네.
얼굴이 갑자기 덥네. 덥네.
약간 꽈팅하면 이런 기분인가? 꽈팅, 소개팅, 미팅, 필수템.
세로 슈가 세로.
분위기 이럴 때는 또 소주 한잔 하면 좋잖아. 친해지자고 여러분들, 세로와 함께 짠. 어때?
아유, 새롭다.
그렇게 칭찬이 자자한 우리 그 학식을 한번 먹어봅시다.
양치호 그리고 소금구이 덮밥.
아, 비주얼이 진짜 어마무시하다. 이거 장난 없다. 오케이, 자 양치호부터 먹어볼게. 비주얼 막 살아있나?
진짜 맛있겠다.
이야.
어때? 어때?
진짜 맛있어.
맛있지?
약간 학식이 아니라 어디 가게에서 파는 음식 같은데?
이거는 잘 비벼 먹어야 돼, 소스랑.
오케이.
얼마나 맛있을까? 맛있지 이거?
아우 짜. 야, 이게 좀 비벼야겠다. 너무 짜다. 패디과에 오고 싶어서 왔어?
패션에 관심 있었던 거는 더 어렸을 때고, 여기 한성대 패션학부 오고 싶었던 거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어, 그래? 응. 너는? 너는?
난 초등학교 때부터 오고 싶었어.
아니, 유치원 때부터.
다 알고 이렇게 간다고?
아, 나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한성대 패디과 최고 아웃풋이 누구야?
산산기어라고 고프코어 느낌의 스트리트 브랜드인데 MZ들한테 굉장히 핫하지.
또 다른 사람은?
피식대학의 민수킴이라고 김민수 알아?
어. 어.
미쳤다 이거 알아?
백숙 먹자니까 이거?
패션 먼저 했잖아.
어.
이거 한성대 패션학부로 알고 있어.
아, 진짜?
선배님.
패디과를 나오면 디자이너 말고도 다른 진로가 또 있나?
에디터나 바이어 MD, 막 마케팅 쪽으로 갈 수도 있고.
난 디자이너는 안 될 거고 돈을 많이 벌고 싶어.
너는?
<laughs> 옷을 좋아하면은 두 가지야. 옷을 만드는 걸 좋아하거나 옷을 사는 걸 좋아하는데 나는 후자야.
얼마나 사?
무신사에 누적 금액이 있어. 얼마인지 한번 맞춰볼래?
한 500만 원?
Up.
800만 원?
Up.
1000만 원?
2천만 원? 야, 이 미친놈아. 근데 나 진짜로 주변에 그런 사람이 한 명 있었어. 그래서 걔는 진짜 사과만 먹었어.
다 그러지 않아?
아, 너도 그쪽이야?
난 오푸어야.
옷 부어. <laughs>
걸어다니고 굶고 편의점 커피 먹고. 근데 이제 까오가 떨어지니까 스타벅스 홀더 끼우고.
패디 전공병.
아 맞아, 그거 있어. 다들 들어올 때 좀 당당하게 들어오는 거야.
<laughs> 선호하는 브랜드 혹은 사이트.
무신사. 제일 좋아하는 건 이제 앤더슨벨. 제일 좋아.
어떤 느낌의 옷인데?
그 스칸디나비아 반도를 배경을 중심으로 한 모티브, 그걸 모티브로 해가지고.
나는 한국 요즘 브랜드 중에는 아모멘토가 제일 멋있었어.
아모멘토.
또 막 저기 무슨 반도 무슨 제도 막
한반도의 정신이 좀 이번에
내가 아까 전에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내가 아까 만든 원피스가 하나 있었거든.
나를 위해?
아니, 너를 위해는 아니지만. 그치, 나 아까 전에 되게 열심히 했지 저거.
재봉틀 진짜 잘 다루던데?
그러니까
근데 멋있다.
그래, 야, 뭔가 내가 입은 거랑 그 느낌이 다르네. 너는 또.
멋있다. 어때?
괜찮아.
이러면 하한가요?
패디과만의 쇼핑 팁.
중고 장터 많이 이용.
중고장터가 뭔데? 중고나라야?
비슷. 번개장터? <laughs> 중고나라랑 번개장터랑.
아, 거기 가면 뭐가 좋은 거야?
이거 우리 남편 건데 팔면 막 반값 돼 있고 그런 거 있잖아. 맞아. 키워드 알림 있어. 거기에 남편, 전 여친, 전 남친.
아, 오늘 한성대학교 패션 디자인학과 이번에는 점심시간을 거치지 않고 두 개 수업을 연달아 들었었고요. 좀 신기한 게 아니라 일단 배고팠어요. 새롭고 배고팠어요. 근데 일단 그 재봉틀 하면서 옷 만드는 걸 하면서 옷의 가치가 높게 책정이 되는 데는 이유가 있구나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패디과 친구들은 확실히 스타일리시해요. 패디과를 지망하시는 친구들이 있다면 나름대로 준비는 하셔야 될 거예요.
패션 디자인학과를 줄여서 패디과라고 한대요. 오늘은 패디과로 이행시 하겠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패,
패디과가 알려주는 디스카운트 꿀팁 전남편.
디.
돌아가면서 이렇게 돌죠.
와, 연예인이다.
한번 해봐봐요. 또, 옳지.
맞습니다.
잘했어요.
맞습니다.
유튜브 잡고 요리 시작해.